인천 등호 연합뉴스 최은지 기자 등호 외부 어린이들이 아파트 단지 내 놀이터에서 놀았다며 경찰에 신고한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장에 대해 입주민들이 해임 절차를 밟는다. 십이일 인천시 중구 영종도 모 아파트에 따르면 이 아파트 입주민들은 전날 오후 일곱 시께 관리사무소에서 긴급대책회의를 열었다. 입주민들은 이 자리에서 입주자 대표회장 A씨의 해임을 위한 절차와 관련 현수막 제작 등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입주자 대표회장 해임은 공동주택관리법에 따라 아파트 선거관리위원회가 관할하는 투표로 이뤄진다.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가 쓴 글. 인터넷 카페 캡처. 재판매 및 디비 금지. 이 법 시행령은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선출된 회장의 경우 관리규약에 정해진 절차에 따라 해임할 수 있게 했다. 이 아파트 관리사무소 관계자는 어제 입주자들이 사무소에서 회의를 했으나 결과에 대해 따로 공지하지는 않았다며 관련법과 인천시 표준관리규약에도 입주자 대표 해임에 대한 사유와 절차가 있어 이에 따른 해임이 가능하다고 설명했다. 앞서 A씨는 지난달 십이일 자신이 사는 아파트 단지 내 놀이터에서 놀던 어린이 다섯 명이 기물을 파손했다며 경찰에 신고한 뒤 아이들을 관리실로 데려간 것으로 파악됐다. 당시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가 적은 글에는 할아버지가 트웬티 사는데 남의 놀이터에 오면 도둑인 거 몰라? 라고 했다며 휴대전화와 가방을 놓고 따라오라며 화를 냈다는 내용이 담겼다. 경찰은 아이 부모들이 A씨를 감금 및 협박 혐의로 고소함에 따라 다음 주기부터 고소인 조사를 한 뒤 A씨를 불러 사실관계를 파악한다는 방침이다. 당시 아이들이 놀이터 내 기구를 파손한 정황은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다. 경찰 관계자는 먼저 고소인인 부모들과 아이들을 조사한 뒤 A씨를 불러 전후 상황을 파악할 예정이라며 관련 혐의 적용이 가능할지는 구체적인 조사가 이뤄져야 알 수 있다고 말했다. 챔즈 앳 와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여는 호라살괄호 저작권자, 시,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닫는 호라살괄호.